네, 2023년에 기출되었던 운동생리학 과목의 16번부터 20번까지의 문항들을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16번입니다. 보기의 내용이 모두 증가되었을 때 향상되는 건강체력 요소는 보기에 나와 있는 것은 모세혈관의 밀도, 미토콘드리아의 수와 크기, 동정맥 산소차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모두 무엇과 연계가 잘 되어 있나요? 심폐지구력과 연계가 잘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3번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런 문항들이 출제가 되면 굉장히 쉬운 문항이고, 이런 문항들은 굉장히 이제 그 학급 그 상중하로 나누었을 때 이제 학급 문항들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문항들은 반드시 맞춰야 되는 문항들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보기 보겠습니다. 해설 보겠습니다. 보기에 해당하는 요인은 모두 호흡과 순환계와 관련이 있다. 때문에 심폐지구력이 향상된다. 장시간 저강도 운동으로 인해서 모세 혈관의 밀도가 높아지고 미토콘드리아 크기가 증가하며 그 수는 늘어난다. 또한 동정맥 산소차가 증가한다. 산소의 효율성이 높아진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정답은 3번입니다. 17번 문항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시간 이내의 중강도 운동 시 시간 경과에 따라 혈중 농도가 점차 감소하는 호르몬입니다. 자, 호르몬계, 뭐 내분비계에서 출제된 문제이고요. 감소하는 운동 중에 이제 감소하는 호르몬을 찾아야 되는 겁니다. 자, 1번 에피네프린, 2번 인슐린, 3번 성장 호르몬, 4번 코르티솔. 자, 여러분들 어느 정도 약간의 공부만 돼 있으면 이게 정답이 인슐린이라는 것은 여러분들 잘 알 수가 있었을 겁니다. 자, 인슐린은 이제 글루카곤과 이제 길항작용 서로 반대되는 역할을 하죠. 길항작용을 하는데 둘 다 이제 췌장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이지만 인슐린은 혈당을 낮추는 작용을 하고요. 글루카곤은 혈당을 높이는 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운동 중에는 글루카곤은 점차 증가하지만 인슐린은 이제 분비가 억제되는 특징을 보인다라고 이해하시면은 정답이 2번이라는 거 잘 찾으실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자, 해설 보겠습니다. 운동 중 급격하게 증가되는 대사 수요에 대해서 인슐린 분비가 억제되고 글루카곤, 카테콜라민, 성장 호르몬, 코티솔 등과 같은 혈중 농도는 운동 강도와 시간에 따라 차이가 있긴 하지만 증가되는 양상을 보이는 등 인체의 내분비계가 적절하게 운동 상황에서 대처를 하게 되겠습니다. 앞서서 밝혔듯이 운동 중에 인슐린 분비는 억제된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정답은 2번입니다. 자, 18번 보기에서 설명하는 고유수용기는 이라고 나와 있네요. 보기 감각 및 운동신경의 말단이 연결되어 있고요. 감마 운동 뉴런을 통해 조절이 되고 근육의 길이 정보를 중추신경계로 보낸다. 마지막 세 번째 힌트가 아주 결정적이네요. 그죠? 근육의 길이 정보를 이렇게 이제 보내는 역할을 하는 것은 바로 근방추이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방추는 우리 몸이 움직이거나 근육의 길이가 변할 때 골격근 내에서 이를 감지하는 그 양 끝단에 위치한 고유수용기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신경계의 근수축은 근방추의 기능을 통해서 활성화되는데 정확한 길이에 대한 정보, 근육의 수축 상태, 수축 상태의 변화율 등을 뇌에 정보를 공급하기 때문에 근육의 장력이라든지 신체 자세를 유지시켜주고 정교한 움직임을 가능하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정답은 1번 근방추입니다. 19번 문항 보겠습니다. 근력 결정 요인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나와 있네요. 1번 근육 횡단 면적 굉장히 중요하겠죠. 근절의 적정한 길이, 그리고 근섬유 구성비 중요할 수 있겠고, 마지막 근섬유막 두께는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해설 구체적으로 보면은 근섬유막은 낱낱의 가로무늬근 세포를 싸고 있는 얇은 막으로서 근력과 크게 관련이 없는 요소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근력 운동과 함께 스트레칭을 병행해서 골격근을 둘러싸고 있는 근섬유막의 길이를 늘려서 근섬유가 더 두껍게 트레이닝을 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결정적인 요인으로서 작용을 하지 않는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정답은 4번 근섬유막 두께입니다. 자, 마지막 20번 문항입니다. 상완 이두근의 움직임에 대한 근육 수축 형태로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나와 있네요. 자, 여기서는 우리가 그 근수축 형태를 명확하게 정리가 좀 머릿속에서 되어 있어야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보면은 등장성 수축과 등척성 수축, 그리고 등속성 수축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구분을 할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이제 동적 수축으로 일어나는 것이 단축성 수축과 신장성 수축이 있고, 정적 수축, 이제 근육의 길이가 움직이지 않는 것을 우리는 등척성 수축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동적 수축에서는 단축성 수축은 근육의 길이가 짧아질 때 단축성 수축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신장성 수축은 근육의 길이가 늘어남으로써 수축이 근 길이가 일어나는 수축이 일어나는 그런 경우를 신장성 수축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등속성 수축은 관절의 각도가 변함없이 일정한 속도로 최대한 수축하는 현상입니다. 이때 핵심 포인트는 관절의 각도가 변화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등속성 수축을 이용한 근력 훈련은 관절의 모든 운동 범위에 걸쳐서 최대 힘을 발휘한다는 점에서 등척성과 등장성 수축 훈련의 특징을 모두 결합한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러한 그 근수축의 형태에 대한 기본적인 사전 지식을 알고 있었으면 푸는데 전혀 어렵지 않았겠죠. 정답은 4번입니다. 공을 던질 때는 어깨관절이라든지 팔꿈관절이 이렇게 그 신장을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각도가 늘어나면서 등장성 수축과 단축성 수축과 신장성 수축이 일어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4번 공을 던지는 것은 상완이두근이 등속성 수축이 아니라 신장성 수축을 한다. 그러니까 상완 이두근의 관점으로 봤을 때는 이것이 늘어나는 형태이죠. 공을 던질 때 팔꿈치가 펴지면서 상완 이두근이 함께 이렇게 펴지게 되겠죠. 그럴 때 신장성 수축이 나타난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정답은 4번입니다. 자, 등속성 수축의 얘는 이제 사이벡스와 같이 관절의 부위가 균일한 각도와 속도로 움직이는 특수한 기계를 사용하는 경우에 이런 등속성 수축이 해당이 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정답은 4번입니다. 자, 지금까지 이제 그 운동생리학과 관련된 내용을 쭉 살펴보았습니다. 1번부터 20번까지 살펴보았는데요. 제 생각에는 극강의 난이도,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극강의 난이도는 한 12번에서 14번 정도, 한 두 문항 정도는 풀기가 굉장히 난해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도 뭐 약간 그 뭐 계산 문제라든지 조금 개념 자체가 좀 혼돈되는 경우에 한 두 문제 정도는 더 틀릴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한 80점 정도 맞을 수 있겠네요. 근데 거기에서 뭐 실수로 한두 문제 더 틀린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합격하는 데는 크게 대세에 지장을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난이도 학급의 문제가 많았어요. 다른 과목에 비해서. 그 이유는 수험생들이 좀 선택하는 비중이 낮고 다른 과목과의 이런 그 이제 그 합격률, 뭐 그 점수, 평균 점수의 분포를 좀 맞추기 위해서 조금씩 쉽게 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과목은 점점 어려워지는 반면에 운동생리학은 난이도가 오히려 약간씩 떨어지고 있다는 느낌을 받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운동생리학이라는 과목을 아까 서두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절대 포기하거나 이것을 뭐 나는 이제 뭐 운동생리학을 포기하고 다른 과목을 해야 되겠다, 나는 운동생리학 포기하고 다른 과목에서 더 점수를 맞아야 되겠다 라는 생각하지 마시고 운동생리학을 조금만 더 신중하게 선택을 하시고 공부를 하시면은 좋은 결과로 연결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는 운동역학 과목입니다. 2023년도에 출제되었던 운동역학 과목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